누구야? 누구야?
맞춤이란 단어가 족쇄 채운 아이가 너희가 죽이리가 죽 축하해주는가 나의 천십칠 나의 지원 상관없이 알려진 과거 덕분에 누가 다시 컨트롤
아, 왜 놀려요?
어렵지만 계속 버텼지.
정하는 길을 걸어가지 난 멀어져가도 걸어가지 난 존엄한 이름을 팔아. 나이다 머리 잘라진 막말이 나이단 경비와이가 잘하지 나이다 역사를 나이다 어린아이가 니들.
Boom bap boom bap boom bap 여기 boom bap boom bap boom bap 네가 가는 길은 난
일교차도 크고 그것보다 그 B형 독감? 그게 뜬금없이 걸려가지고 지금 한 3주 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때 생방송하고 걸렸으니까 3주? 된 것 같아요. 아, 이거 여러분들 독감 조심해야 됩니다. 완전 아파요. 빠선 3키 저도 이게 좀 애매한데 약간 습관처럼 쳐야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많이 하면 되겠는데 너무 흔한 답변이라. 그 빠선은 스페도 잘 쳐야 되잖아요. 10성이랑 다르게. 그래서 좀 빠선에서 중간에 섞여 나오는 3키 정도는 저도 좀 힘듭니다. 집중하는 보는 눈이 다르기 때문에 그때는 완전히 달라가지고. 스페 같은 경우에는 여기 밑에 눈을 보잖아요. 이게 마우스 지금 제 표시해 두는 게 여기 이렇게 밑에 노트가 나오는데 밑에를 볼 텐데, 10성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안 보고 이 노트를 보거든요. 이 노트도 미리 봐야 돼요. 외우는 식으로. 뭐 스페 타이밍 그딴 거 없어요. 그냥 스페는 콤보를 이어가는 <coughs> 시스템인 거고, 미리 이거 봤으면 이거 봐야 되고 이거 봤으면, 그러니까 눈으로 이렇게 노트가 생겼을 때 어느 정도의 방향키를 미리 머릿속으로 외워야 되거든요. 근데 그 빠선 같은 경우에는 스펠을 잘 치는 게 더 그거다 보니까 눈을 이렇게 노트를 외우는 것보다 이 밑에 그 물결 올라오는 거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빠선에서 갑자기 3개 나오면은 저도 좀 치기 힘들더라고요, 확실히. 저도 빠선보다는 느선 좋아해요. 보는 눈이 편하니까 이렇게 물결 보면서 치는 게 좀 더 편하고요. 저도 빠선 같은 경우에는 저는 심지어 빠선 두 개씩 나오면은 오히려 10성보다도 더 많이 틀려서 거기선 또 서버에서는 그게 중요하잖아요. 그 기키가 중요하죠. 미스나면 안 되니까. 제가 맨날 4등하고 꼴등하니까 차라리 느선하고 2, 3등 하는 게 보는 시청자도 그렇고 저도 그게 좀 더 마음이 편합니다. <coughs> 이번 판 좀 잘 됐다. 저도 그래가지고 손 푸는 시간만 거의 1시간 될걸요? 그리고 이게 러브비트가 생각보다 눈이랑 그 손가락 푸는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오래 풉니다. 뭐야? 왜 또 비판하려고? 아닌데 약간 이런 느낌으로 채팅 치신 거죠?
어우, 안 보여. 눈스, 감스, 시소스페. 눈스 저는 많이 하고요. 감스는 거의 안 했던 것 같고, 감스는 빠선할 때만, 260 이상 할 때만 하고, 시소스페는 키보드를 바꾸셔야 되지 않아요? 아직도 큐센 쓰나? 아, 큐센 안 쓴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몰라고. 스페를 연속으로 치면 와우가 잘 안 된다고. 저는 좀 다릅니다. 차라리 연스만 있었으면 좋겠어. 그게 좀 더 편해. 박자가 노트 스페 노트 스페 있으면은 박자가 완전 달라져가지고 뭔가 노트 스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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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은 약간 정박 같은 느낌인데 노트 스페 노트 스페 이러면 승패가 좀 그래서 저랑 좀 다르시네요, 확실히. <laughs> 뭐야, 갈치님 오셨어. 갈치님 왜 오셨냐고. 반갑습니다. 갈치님 반갑습니다. 큐센 쓰다가 뽀가진 엔키 쓴다고? 그냥 기계식 키보드 쓰세요. 비슷합니다. 어차피 XP, 윈도우 XP를 못 쓰는 시점에서는 차라리 그냥 기계식이 반응 속도가 훨씬 괜찮아요. 저도 지금 기계식으로 바꿨는데 쓸만합니다.
그 멘트 김갈치지.
저도 그래서 지금 보이시면은 일반 키보드인데 여기 키캡만 다르잖아요. 위아래가 높이가 너무 높다고 하시는데 이거는 키캡만 따로 잘 찾아보고 사시면 됩니다. 저도 보시면은 키캡만 여기만 다르죠. 예. 저도 좀 달리하고 있습니다. 이미 뽀가진 스페에 <coughs> 적응을 하셔가지고 스페를 워낙 세게 쳐서. 근데 시소 스페를 적응하기에는 차라리 바꾸는 게 낫지 않나. N키도 잘 차보면 많을걸요? 중고나라 같은데 많을 텐데.
N키는 그래도 사람들이 요즘 싸게 팔지. 어차피 사람들이 다 기계식을 쓰기 때문에 그 러브비트나, 그리고 요즘 큐센도 싸게 팔지 않을까? 옛날에는 큐센 막 3만원에 팔았는데 지금 내 집에도 우리 집에도 지금 뒤에 죽어가는 큐센 하나 있는데? <laughs> 기계식 어렵어요? 어려워요? 기계식도 아마 비슷할 겁니다. 저도 러브비트 하면서 기계식 맨 처음에 XP로 할 때는 아 이거 반응 속도가 왜 이렇게 느려 약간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N키나 그 큐센을 쓰면은 누르면 바로 여기 노트가 쳐졌는데 그 윈도우 10 오고 나서는 비슷합니다. 그 기계식이나 N키나 그거나 이거 그거 비슷하더라고요. 아 사실 저도 큐센 제 손에 안 맞아서 안 씁니다. 근데 큐센 좋다는 사람은 아직도 큐센 많이 쓰던데요? 예, 잘하는 사람들 보면은 큐센 쓰는 거, 저 크크흐흐흐크님도 아마 큐센 쓸 텐데 제 예상이지만, 예, 큐센 쓸 거예요. 웬만한 사람들 요즘 다 큐센 쓰더라고. 근데 저는 큐센이 좀 안 맞아서 원래도 안 썼고, 그리고 저는 지금 제 키보드 이게 여유분을 6개인가 7개 가지고 있어서 이거 망가져도 어차피 바꿀, 제가 생각하는 여러가지 키보드를 써봤지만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반응 속도를 가진 이 기계식 키보드를, 이건 XP 때도 반응 속도가 좋아서 이거 썼거든요. 이거 중고로 계속 매물 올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주워가지고 지금 6개가 있는데, 이거 한번 형한테 빌려줬는데 형이 그러더라고요. 그래도 큐센이 짱이야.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큐센 쓰는 사람은 계속 쓰지 않나. 네. 아.
이런 조명들을 닫고 양지 바른 곳에 가보지. 팔겠지 내 뱉는 이음의 가치.
N키 쓰다가 기계식으로 바꾸면은 지금 시소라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그런 거고요. 그냥 중고 괜찮은 N키 구할 수 있으면 그게 베스트고, 왜냐면 쓰시던 거니까. 그러면은 좀 더 스펙 확률이 좋아질 거고. 근데 중고 샀다가 또 시소될까봐 두려우면은 그냥 기계식 써서 처음부터 적응하는 것도 괜찮은데, 저의 키보드 지금 보시면은 키가 여기 주황색이고, 그리고 이게 처음에 어떤 키보드를 샀냐에 또 다른데, 저는 여기 키보드 자체가 높이가 높아서 지금 보시다시피 이 쿠션을 댔잖아요. 옛날에 N키 썼을 때는 이런 거 안 해도 됐었는데 얘가 키보드 자체가 높으니까 손목이 여기가 많이 꺾여가지고 힘들더라고요. 여기 아프더라고요, 어쩔 때는. 그래서 이걸 사서 한 거고, 이 키보드에 맞춰서 제가 변형을 시켜서 그냥 하는 거지, 지금 만약에 N키가 편하시면은 그냥 중고에 N키를 하나 사시는 게 날 수도 있고, 아니면 지금 N키 매크로로 바꿨다고 하는데 N키 매크로는 아마 지금 팔 거예요. 그냥 스카이 디지털 거 그냥 키보드를 하나 구매하시면 되니까 그것도 좀 괜찮은 방법 같습니다. 여기를 그러면 어떤 키보드든 <laughs> 시소될 것 같은데? 느낌이 엄지손가락으로 스페치세요? 느낌이 엄지손가락인데? 이렇게? 이렇게 새끼손가락으로 기댄 다음에 치시는 분들이 대부분 끝에 치시지 않나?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아, 이렇게 쳐, 이렇게? 그냥 순수하게 이렇게? 이렇게 치면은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 안 치고 여기 치면 되겠네. <laughs> 그럼 쓰시던 거 쓰고 그냥 가운데 치면 되겠네요. 그럼 뭐 그냥 해결이네. 그 끝에 치시는 분들이 대부분 하는 게 이거거든요. 보면은 여기 지지 꼭 이런데 지지를 해. 그러면서 이거 하다가 대부분 망가지는 거거든요. 이거랑 이거 뭐 보이시나?
안 보이네, 안 보이네. 이거 보면은 대부분 망가지는 게 이렇게 해서 이거랑 이렇게, 아니, 이렇게 해서 이거랑 이렇게 해서 이거랑 이걸로 망가지거든? 근데 이걸 이렇게 새끼손가락으로 지지를 안 할 거면은 위에서 이렇게 치는 거면은 가운데 치면 될 것 같은데요, 그냥? 그냥 이렇게 위에서 치는 거면은 그냥 방향만 잘 맞추면 되겠네요. 이렇게 하는 거면은. 이렇게 치는 게 아니면은 상관없을 것 같아요. 스탠드업 치다가 스펙 푹 들어간 거라서 그 다음에 취소된 가운데 누르고 싶어도 안 눌러진다고? 그러면은 사야겠네. <laughs> 그러면 사야겠네. 무조건 사야겠네. 이거 계속 습관적으로 내려치는 게 이게 여긴가 보네. 이게 탁탁탁 하면은 이렇게 습관적으로 이렇게 내가 가장 편한 자리. 여길 치기에는 뭔가 좀 뭔가 불편한 게 있는 그런 거네. 몸 쪽으로 이렇게 신체 조건이 뭔가 좀 불편해지는 약간 그런 게 있는 거네. 그러면은 그 N키나 큐센 하나, 아니 N키 하나 이렇게 뭐 해야지 뭐. N키 매크로 있으니까 아까 말한 거 저거 아마 새거 팔걸요? 그거 하면 될 것 같은데 N키 요즘 파는 걸로? 그 옛날 N키는 이제 그게 소용이 없어요. 이게 좋은 거 없어. 메리트가 아예 없습니다. <laughs> 근데 저도 그게 뭔지 이해합니다. 저도 지금 이거 스페가 연습회 가끔 하다 보면은 이렇게 툭 빠져요. 사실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빠집니다. 예, 이렇게 빠져요. 안 빠뜨리려고 내가 지금 노력을 많이, 좆됐다. 아씨. 아이. 저거 귀파개 하나만. 아씨. 됐다. 아, 오케이. 이번에 헤드셋이랑 같이 탄다고요? 헤드셋은 필수지. 러브비트는 헤드셋 진짜 필수예요. 딴 데에서 이상한 소리 들리면은 완전 집중 안 돼. 집중 싹 사라지지. 빨리 눌러야겠다. 아, 네. 들어가세요. 다음에 보세요. 감사합니다.
자주 와주세요. 방송도 자주는 못하겠지만 꾸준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옷을 이렇게 입어가지고 지금 거부당한 거야 뭐야? 왜 이렇게 안 들어가죠 서버가? 짜증나네 씨. 아니, 입구 컷 당하고 있어. 못생겨서 그런가 봐. 캐리. 아, 채팅 꺼야 되는데. 아씨, 채팅을 못 껐다. 큰일났다. 이겼어. 이거지. 와우 쳐주면서 연습해 쳐주. 자씨. 와, 9 두 개 뜨면서 미소가 1등 하면서. 이 노래 좋지. Say yeah.
중학교 2학년 때 일부러 먹는 거래. 근데 걔 결혼하자마자
아, 9 뜨면 주면서 올와 없애주면서 1대1. 좋았어. Yes, yes, yes. 좋았어. 왜 이렇게 잘해 이분. 저분 마지막에 쿨이었나 보네. 빡쳐가지고 그냥 안 치셨나 보다. 노말 뜨셨네. 아, 나이스 미소. 에라이. 굳혀주면서 미소 1등 하면서 여기서 지수가 한번 쿨 쳐줘야 되는데. 에이.
괜찮아, 미소가 있으면 돼. 미소야, 너만 있으면 된다. 와, 나 all combo 한다. 나 악착같이 이길 거야. 나 악착같이 이길 거야. 아, 추하다. All combo로 이기다니. 덱세. 덱세. <coughs> 좋아. 이어폰 껴서 하고, 이어폰 낀 다음에 이거 끼고 있어. 마이크 때문에 이걸 끼는.
목에다 걸어도 돼?
해봤거든? 이게 더 편해. 덱세! 아, 구 뜯겨 주, 구, 아, 아! 아, 야, 이겼어요. 이겼으면 됐어. 이겼으면 됐어. 아, 1쿨. 아씨. 망했어. 나이스. 좋았어. <laughs> 재밌네, 느선도. 아, 근데, 아, 또 와우 올로아 하나 하고 싶은데. 하나밖에 못했네. 이거 어떻게 세 곡에 한 번씩 하지? 아! 아! 9 두 개 떠주면서. 추억 정립, thank you. 추억 정립으로 우선 블루팀이 이겼습니다. 추억 정립. <laughs> 아이씨. 자꾸 올콤하네. 추억을 자꾸 정립하고 있어.
와, good good. 어? 느중방 있었는데 아까 걸러 가볼까? 느선 40분 했나? 어, 있다. 느중 가자, 느중. 오늘 월요일인데 왜 요새전이 있어?
명절이라서 미뤄진 거야.
그런 거야.
거리에서 내 노래가 나와.
나도 이만.